중보기도팀에서는 여호수아 기도용사를 모집합니다. 여호수아 중보기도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한 중보기도 모임입니다. 많이 지원하셔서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엠아이 유스 오케스트라에서는 단원을 모집합니다. 일월 이십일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미라클센터 삼백오십일 호에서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오디션을 갖습니다. 대상은 사 학년부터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합 그레이스 인카운터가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사 주간 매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열립니다. 등록은 일월 십사일 주일부터 이월 사일 주일까지며 선착순 백오십 명입니다. 그룹장 및 그룹 담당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고 그룹에 속하지 않은 성도님들은 비전센터 로비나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러시아 목회자 세미나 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삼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열리는 이번 단기 선교는 지엠아이 선교 비전을 나누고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사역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또한 씨아이에스 구소련 지역에서 맺은 선교의 열매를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년 축복성회가 일월 십팔일 목요일부터 이십일일 주일까지 박순애 전도사님을 모시고 축복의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라 라는 주제로 드려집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참석하셔서 신년 축복성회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귀한 축복의 은혜와 비전 받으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삼 차 일천 번째 종료 감사 예배가 일월 십삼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일천 번째를 통해 은혜 받으신 성도님들의 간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간증은 그룹 담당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I've got a treasure here in my heart, and in my weakness, it won't depart. I have a Savior who will abide. He's not just with me, He lives inside. So go ask Daniel that our God will bring you out, and He will testify. He shuts the lion's mouth. Go ask those Hebrew boys if he'll stick by your side. They will identify. The fourth man in the fire. They'll tell you, oh, he's in the room. Oh, I'll tell you, oh, he's in the room. He's in the room.
Jesus is in the room. He's in the room. He's in the room. He's in the room. Just as Talitha was dead in that bed, when he walked in the room, he said, get up, get up, get up. When Jesus is in the room, you gotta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s in the room. He's in the room. He's in the room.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세워져야지.
In great and wonderful places if you allow Him to guide you.
Individual Christians must speak up, step up, and wake up.
믿음의 명문 가정으로 우리가 가야죠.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시길 축복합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